오늘은 천칠백만 평의 송산 그린시티 신도시의 개발로 인한 최고의 수혜지역이고 경기 침체가 아니면 나오지 않았을 최고 입지의 토지 급매물입니다. 위치는 화성시 송산면 고정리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과수원입니다. 이 토지의 지적상의 모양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두 필지로 되어 있고 도로에 딱 접한 이 토지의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사십구 평입니다. 이 물건지에서 송산 그린시티 신도시까지는 약 칠백 미터 정도의 거리이고 지금 분양 중에 있는 남측지구 산업단지까지는 약 육백 미터, 새로 신설될 고정 아이씨까지는 약 오백 미터, 케이비에스가 소유한 약 오만 평의 토지는 약 백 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. 이렇듯 신도시의 인프라도 모두 누릴 수 있는 투자가치 높은 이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백사십만 원, 총 이억 팔백만 원입니다.